안녕하세요, 공찬빈파파입니다. 2024년 12월 틱톡에서 이런 걸 하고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인사 잠금 해제, 연휴를 즐겨보세요라고 나오죠. Merry Christmas! 머라이어 캐리가 나왔어요. I don't wanna let for Christmas. 공찬빈파파TV. 다시 시도. 다른 카드도 나와요. Merry Christmas. 전세계 크리스마스 기념하기 여길 클릭. 이 프로필 화면에 두 개의 프레임을 받았답니다. 아니, 아직이었네요. 포인트를 모아야 받을 수 있어요. 다 미션을 수행하면 포인트를 줍니다. 아티스트들을 팔로우하면은 이렇게 연말연시의 소원들을 바로 볼 수도 있어요. 전세계 아티스트죠. 자, 아티스트 계정 팔로우 있죠? 아티스트들이 쭈르륵 나옵니다. 머라이어 캐리 follow. 이렇게 하면 저 위에 포인트가 쌓인 게 보여요. 자, 10이라고 써있죠? 이렇게 틱톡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있었어요. 며칠간 진행했고요. 날마다 미션이 있었답니다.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도 보이는데요. 머라이어 캐리도 보이네요. 이거 어떻게 등록하는지 몰라서 포인트를 못 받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유튜브에 등록이 되는 거였더라고요. 어쨌든 다시 시도를 누르면 월드스타 카드들이 쭉 나왔어요. 월드스타들이 크리스마스 인사를 한 거죠. BTS는 자꾸 나오네요. 틱톡에서 상단 쪽 배너를 보면 이런 게 있었습니다. 시작을 누르면 맨 처음에 나왔던 그 장면이에요. 저 프레임을 해지시키기 위해서는 포인트가 필요한데요. 아티스트를 팔로우하는 게 제일 빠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아티스트를 팔로우했습니다. 팔로우할 때마다 위에 포인트가 쌓이는 게 보였어요. 또 못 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머라이어 캐리 카드는 저장해놨답니다. 그러다가 밖을 나가는데 동네 어린이집에 이렇게 꾸민 걸 보았어요. 학교에서 찬빈이가 양말하고 초콜릿 상자를 받아왔어요.
가져올 거야. 기다려.
Merry Christmas! 호호호.
PP지 하죠. PP지 하죠. 줄게요. 기다려요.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요, 몇 시간 전 듀팡에서 cake 샀기 때문인데요.
어디 내려? 그 영수증 줄 거야?
조금 몇 개 드려요? 조금 안 드셔도 돼.
바로 이 cake였어요. 빨간색 cake 보이시죠? Merry Christmas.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나, 둘, 셋, 까꾸! 얼굴 내리고.
2, 4, 1.
불었어? 헉! 잘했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듀팡 베이커리에서 샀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어요. 초콜릿이 이렇게. 생크림하고 딸기하고 맛있어요. 맞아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 파파TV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Merry 크리스마스! 토스에서 산타가 이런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알림 설정.